안녕하세요. 찰리포토의 찰리김입니다. 오늘은 흔들어 찍는 틸팅샷 만들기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으로 들고 흔들어 찍는 사진은 많은 연습을 해도 제대로 된 사진을 촬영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어렵게 하는 것보다 포토샵으로 하는 것이 더욱 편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포토샵에서 보정을 한다면 강약을 마음대로 조정할 수가 있어서 더욱 아름다운 사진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에 틸팅샷 만들기에 필요한 이미지들은 아래 카페에 올려놓을 것이니 회원 가입을 안 하셔도 무료로 다운받아서 연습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저도 더욱 좋은 강의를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것입니다. 지금 이 사진이 틸팅샷이 만들어진 건데 원본이 이런, 이런 겁니다. 전체를 틸팅샷을 만들고 길가, 길가 부분만 살짝 지워준 거죠. 또, 어, 이 사진이 원본인데, 요렇게 살짝만 해서, 어, 또 이렇게 몽환적인 사진을 만들어 봤고요. 또 이 사진을 요렇게 해서, 어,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 이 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사진을, 이건 제주도에서 촬영한 사진인데 요렇게 만들어 봤고요. 또 요거는 남이섬에서 촬영한 사진인데 요렇게 간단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간단하게 아래, 위에서 아래로 다 흔드는 사진도 있지만 좌우로 다 해서 여러 가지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끝까지 잘 한번 따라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이 이미지를 불러왔는데요. 어, 이 사진을 컨트롤 J를 해서 레이어를, 어, 컨트롤 J를 해서 레이어를 이제 복제를 해줍니다. 간단하게 하는 방법은, 어, 필터에서 흐림 효과, 흐림 효과에서 동작 흐림 효과, 동작 흐림 효과를 해서 각도를 구십으로다가 했고요. 거리를 한 이백 정도, 이백 정도로 했더니 이렇게 간단하게 한 번에 만들어집니다. 근데, 에, 이렇게 만들어도 되고요. 아니면 각도를 약간 틀어서, 약간만 틀어서, 지금 너무 많이 틀어졌죠.
요 정도로 해주는 방법도 있고, 어, 이런 경우에는 그냥 구십 도가 제일 무난하겠죠. 이렇게 구십 도로 해서 거리는 한 이백 정도로 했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마스크를 씌워서, 어, 마스크가 흰색 마스크이기 때문에 전경색은 검은색이 되어야 되겠죠. 부드러운 브러쉬를 선택을 하고 불투명도는 한꺼번에 많이 하는 것보다 한 이십 정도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 길 부분을 살짝 드래그를 해주게 되면 이렇게 지워져서 길 부분만 이렇게 살려주는 이런 간단한 방법이 있고요. 이번에는 다른 사진을 불러다가 지금 이제 이 사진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을 불러왔는데 이거는 이제 인제 원대리 자작나무 숲이죠. 어, 이 자체만으로도 예쁜데 여기서 이제 컨트롤 J를 하나를 해주고요. 어, 위에서 아래로만 흔드는 것보다 좌우로도 이렇게 조금씩 흔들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다중, 어, 틸팅 샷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J를 해서 레이어를 복제를 해줬죠. 그런 다음에 불투명도, 불투명도를 이십으로다가 낮춥니다. 불투명도를 이십으로 낮췄고 컨트롤 T, 컨트롤 T를 해서 Shift를 누르고, 어, Shift를 누르고 방향키 좌측으로다가 한 번, 두 번을 해주면은 이렇게 두 개가 이제 겹쳐진 것처럼 보이죠. 그런 다음에 확인을 하고요. 배경, 배경을 다시 클릭한 다음에, 어, 컨트롤 J, 컨트롤 J를 해서 레이어 또 복제를 해줬죠. 여기서 불투명도를 또 이십으로다가 낮춥니다. 불투명도를 이십으로 낮춘 다음에 컨트롤 T, 컨트롤 T를 하고 Shift를 누르고 우측 방향키를 한 번, 두 번, 세 번을 했습니다. 그러면 요렇게 지금 나무가 여러 겹으로 다 겹친 것처럼 보이죠. 그렇게 한 다음에 확인. 그 다음에 다시 배경을 선택을 하고 컨트롤 J를 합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불투명도를 이십으로다가 바꿔주고요. 컨트롤 T, 컨트롤 T를 하게 되면 자유변형 선이 생기게 되죠. Shift를 누르고 좌측 방향 하나, 둘, 셋, 네 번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좌측 방향으로 네 번을 했더니 지금 나무가 여러 개가 겹친 것처럼 보이죠. 다시 이제 확인을 하고 배경, 다시 배경을 누르고 컨트롤 J를 합니다. 그런 다음에 이 불투명도를 이십으로다가 낮춰줍니다. 그런 다음에 컨트롤 T를 하고, 어, 자유변형을 했죠. 어, Shift를 누르고 우측으로다가 하나, 둘, 셋, 넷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나무가 굉장히 이렇게 여러 겹으로 다 이렇게 보이죠. 그런 다음에 확인을 하고요. 어, 이번에는 다시 배경을 선택을 하고 컨트롤 J를 해서 또 복제를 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불투명도, 불투명도를 이십으로다가 낮춰주고요. 컨트롤 T 자유변형을 한 다음에 Shift를 누르고 상, 어, 위쪽으로다가, 어, 상단으로다가 위로 다 올라가게 방향키를 한 번, 두 번만 눌러줍니다. 어, 그리고 이제 확인을 하고요. 그러면은 지금 제일 위에 레이어를 선택을 한 다음에 컨트롤 Alt A를 하게 되면은 배경을 제외한 나머지가 선택이 되겠죠. 여기서 컨트롤 E를 합니다. 컨트롤 E를 했고, 그러면은 지금 이게 이제 다 합쳐졌죠. 합쳐졌는데 여기서 Stamp Visible 컨트롤 Alt Shift E를 하게 되면은 지금까지 작업을 했던 게 하나의 레이어로 이렇게 합쳐져서 이렇게 만들어졌죠. 이렇게 한 다음에 상단에서 필터, 필터에서 흐림 효과 갤러리라고 있죠. 흐림 효과 갤러리에서 경로 흐림 효과, 경로 흐림 효과를 선택을 했더니 이렇게 하나가 서-, 만들어졌죠. 지금 오른쪽 방향으로 갈 게 아니라 여기서 선택을 해서, 어, 동그라미를 클릭해서 delete를 누르게 되면 삭제가 됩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서 클릭해서 이렇게 드래그를 해주고 이 나무 물결, 나무 방향대로다가 이렇게 해서 해주고 또 이렇게 해서 세 개 정도만 해줬습니다. 세 개 정도만 해줬는데 지금 여기에 동그라미, 여기를 지금 여기에 오른쪽에 보시면 속도가 오십이죠. 여기 동그라미를 클릭하게 되면은, 어, 여기 이제 동그라미가 생기는데 요 동그라미 여기 끝에서 클릭을 하게 되면은 그 빨간 화살표가 생깁니다. 이렇게 아래로 다 내려오게 되면은 이 속도감이 떨어지는 거고요. 왼쪽으로 해서 길게 해주면은 여기 부분은 더 선, 속도감이 길게 느껴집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클릭해서 조금 속도감을 올려주고요. 이 상단 쪽엔 다 클릭해서, 어, 여기서 속도감을 다 올려줍니다. 어, 그런 다음에 이제 아랫부분, 아랫부분은 속도감을 좀 낮춰줄 겁니다. 여기를 클릭한 다음에 다시 이제 여기를 클릭해서 속도감을 반대로다가 이렇게 낮춰주면은 아래는 조금 선명하게 되죠. 요 정도까지. 여기도 다시 클릭을 한 다음에, 어, 여기 원을 클릭해서 속도감을 좀 낮춰주고요. 또 여기도 클릭을 한 다음에 동그라미가 생기면은 여기를 낮춰주고요. 어, 요 정도로 했습니다. 요 정도로 하고 확인, 확인을 눌렀더니 지금 이제 지금 작업이 되고 있죠. 어, 이렇게, 이렇게 됐는데 여기서 이게 너무 이제 조금, 어, 많이 흔들렸다고 생각이 되면은 여기다가 마스크를 씌우고요. 마스크가 흰색 마스크이기 때문에, 어, 검은, 전경색은 검은색으로 돼야 되겠죠. 브러쉬 크기를 크게 해서, 어, 이렇게 드래그를 해주게 되면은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좌우로다가 흔들어서 아래 위로다가 흘러내리는 그런 식으로다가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이번에는 이 이미지를 불러다가요. 어, 이거는 지금 로우 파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에이씨알로 다 열렸죠. 여기서 색감 조정을 살짝만 해주겠습니다. 어, 지금 여기, 어, 기본에서 색상 혼합을 클릭하게 되면 조정에 에이치에스엘 이렇게 색상 창이 뜨죠. 여기 오른쪽에서 플러스 옆에 동그라미 여기를 지정된 조정 도구 여기를 클릭해서 그러면 마우스를 가져가게 되면 여기 파-, 푸른색이 나타나죠. 지금 색조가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색조를 클릭해서 왼쪽으로 하게 되면 더 옅-, 옅어지고 오른쪽에 되면 파라지죠. 그래서 요거를 본인이 좌우로다가 움직여서 여긴 지금 나무, 어, 이렇게 하면 나무 색깔이 더 예쁘게 되죠. 또 여기는 흰색, 어, 흰색도 이렇게 좌우로다가 움직여서 고, 지금 지정된 조정 도구이기 때문에 그 색상만 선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정도로다가 하고, 어, 다시 이제 열기를 하게 되면 이제 포토샵으로 넘어가게 되겠죠. 포토샵에서 컨트롤 J, 컨트롤 J layer 복제를 해주고요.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필터에서 흐림 효과 갤러리, 흐림 효과 갤러리에서 경로 흐림 효과, 경로 흐림 효과를 선택을 했죠. 어, 여기를, 어, 지금 아까는 여기를 클-, 어, 끝에를 클릭해서 삭제를 했죠. 삭제를 안 하고 그냥 사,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를 끌어다가 여기다가 맞춰 놓고요. 아래를 끌어다가 여기다가 맞추면 되겠죠. 그러면 똑같은 방향이 됐습니다. 여기도 클릭해서 끝날 때 여기서요, 클릭해서 그냥 올렸을 때는 여기서 끝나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한번 클릭한 다음에 올라가서는 더블 클릭을 해야 끊어집니다.
이렇게요. 여기 한번 클릭해서 올라갔을 때는, 그냥 올렸을 때는 여기서 더블 클릭을 해야만 이렇게 끊어지는 겁니다. 그냥 올렸을 때는, 클릭해서 올렸을 때는 더블 클릭을 안 해도 끊어집니다. 이렇게 된 상태에서 속도는 한 오십 분 너무 약하죠. 조금 올려주고요. 이번에는 한 백 정도, 속도를 백 정도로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뾰족한 끝 여기서 올려줘도 되는데 아까 여기서 해도 되죠. 근데 이번에는 이제 속도 뾰족한 끝은 그냥 그대로 두고요. 여기 보시면은 아래에 동작 흐림 효과가 있죠. 동작 흐림 효과에서 스트로브 강도, 스트로브 강도를 한 사십까지 올렸습니다. 사십까지 올렸더니 이 나무가 여러 개 겹쳐서 이렇게 나타나게 되죠. 그 디테일하게 조금 나뭇결이 살아나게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스트로브 플래시는 지금 사로 다 돼 있는데 요거는 한 이 정도 이렇게 낮춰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살아나게 요렇게 했습니다. 요렇게 한 다음에 확인하고요. 확인을 했더니 지금 이렇게 이제 만들어졌죠. 여기 아래 부분은 조금 살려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아, 이번에는 그렇게 안 하고 Alt를 누르고 마스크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Alt를 누르고 마스크를 클릭했더니 검은색 마스크가 됐죠. 검은색 마스크이기 때문에 전경색은 흰색이 되어야 됩니다. 흰색이 된 상태에서 그러면 월, 검은색 마스크를 씌웠기 때문에 원래 상태로 돌아갔죠. 근데 아까, 어, 그 효과를 줬죠. 어, 효과를 줬기 때문에 효과 준 거를 하려고 하면은, 어, 브러쉬를 선택을 하고 여기를 칠을 하게 되면은 다시 효과가 나타나게 되죠. 그래서 여기를 효과를 주고 싶은 부분만, 어, 이번에는, 어, 불투명도를 조금 더 올려서 효과를 많이 주고 싶은 부분은 많이 이렇게 하면 되고요. 여기 아래 부분은 살짝만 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한번 보자고요. Alt를 누르고 배경에 눈을 감기면 이게 원본인데 이렇게 바뀐 겁니다. 그러면은 다중 촬영한 게 됐죠. 이렇게 해서 색감을 또 보정을 해도 되고 아니, 아니면은 그대로 사용을 해도 되죠. 이번에는 지금 요 사진, 요 사진을 한번 더블 클릭해서 불러왔습니다. 더블 클릭해서 불러온 상태에서 컨트롤 J를 해서 레이어를 복제를 해주고요. 어, 이번에도 같은 방법으로 필터에서 흐림 효과 갤러리, 경로 흐림 효과, 경로 흐림 효과를 하고 여기를 잡아당겨서 아래다 놓고 위에도 끌어다가 여기다가 놓습니다. 아, 그런 다음에 여기서 한 세 개만 해줄게요. 이렇게 세 개만 했습니다. 그러면은, 어, 여기서 지금 속도를 조금 더 올려서, 예, 백오 정도 올렸습니다. 이쪽에는 조금 많이 해도 되죠. 이쪽에는 조금 적게 해도 되고요. 여기서 이 동그라미를 클릭하게 되면은, 어, 동그라미가 생기죠. 여기서 끝점 속도를 더 많이 올려주고, 여기도 동그라미를 클릭해서 끝점 속도를 좀 더 올려주고요. 여기도 동그라미를 클릭해서 끝점 속도를 올려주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아래는 끝점 속도를 조금 낮출 겁니다. 여기를 클릭해서 동그라미 있는 데서 반대로 이렇게 해주면 되죠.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해서 끝점 속도를 낮췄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확인을 하게 되면은 지금 여기 위에는 조금 강하게 됐고 밑에는 조금 약하게 됐죠. 조금 약하게 됐는데 여기다가 이제 마스크를 씌우고요. 흰색 마스크이기 때문에 전경색은 검은색이 돼야 되죠. 그런 다음에 불투명도를 한 십오, 십사 정도 해가지고 여기 사람 있는 데만 살짝 클릭 클릭을 해서 쭉 사람이 너무 흔들리지 않게 살짝만 흔들리게 요런 식으로다가 보정해주면 참 예쁘게 되겠죠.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한번 색상 보정을 하겠습니다. 컨트롤 Alt Shift E를 해서 Stamp Visible을 해주고요. 필터에서 Camera Raw Filter, Camera Raw Filter로 들어가게 되면 에이씨알로 다 열리게 되죠. 여기에서 자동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조금 색상이 환해지죠. 어, 그런 다음에 노란색을 더 강조해 주고 싶으면은 여기서, 어, 색상 혼합 지금 선택되어 있죠. 색조에서 지정된 조정도구 여기를 선택을 하게 되면 마우스가 이렇게 따라가죠. 여기서 오른, 왼쪽으로 하게 되면 더 붉은색, 오른쪽으로 하게 되면 노란색이 나타나죠. 요거는 본인의 취향에 맞게끔 이렇게 해주고, 여기는 이제 붉은색이 더 단풍이 더 붉게 해주려고 하면 왼쪽으로 하게 되면 더 붉은색이 나타나고요. 푸른색도, 어, 오른쪽으로 하면 더 푸른색이 나타나죠. 요렇게 보정을 해 놓으면은 참 예쁘겠죠. 요렇게 한 다음에 확인. 그러면은 요렇게 해서 흔들어 찍는 tilting shot, tilting shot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